Way maker, 길을 만드신 하나님. Way maker, 길을 만드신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언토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요, 길이 보이지 않는 절망의 한복판에서도 길을 만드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오늘 상황을 보세요. 뒤에는 애굽의 철병거가 600기 이상 따라붙어요. 당시에 철병거는 가장 핵심 전략이고 최첨단 무기예요. 그 애굽의 모든 병거를 총동원해서 옥죄이듯 숨막히게 내 뒤를 쫓고 있어요. 근데 앞에도 희망이 없는 게 앞에는 시퍼런 홍해가 막혀 있어요. 여러분, 인간적으로는, 상황적으로는, 확률적으로는, 가능성으로는 볼 때 여러분 절망해야 되죠. 여기서 어떤 수가 있겠어요? 여러분, 200만 명이 넘는 하나님 백성들은 이제 꼼짝없이 영락없이 애굽의 철병거에 짓눌리고 그 칼에 무너질 위기예요. 근데 오늘 우리 이제 다 알고서 이 말씀을 들으니까 응? 가르면 되지 이럴 수 있지만, 당시에 여러분 아무런 이런 정보나 여러분 이 기적의 이야기를 이미 접한 우리들 아닌 그 사람들의 여러분 그 입장에서 한번 이 말씀을 읽어보라는 거예요. 얼마나 두렵고 얼마나 절망했는지 하나님을 원망하고 지도자 모세를 대적하기 시작했어요. 끝난 것 같거든요. 이제 희망이 없거든요. 이제는 하나님이 나를 버리시고 여기가 내 인생의 종결이며 무덤같이 보였거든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 그럴 때 없으세요? 정말 끝난 것처럼 보이는, 저 어린아이도 있다잖아요. 있다 그러잖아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 완전히 종결처럼 보이고 끝난 것처럼 보이는 인생의 위기, 이건 어떤 수를 써도 길이 보이지 않고 방법을 찾을 수 없는 절대절명의 위기. 그래서 그냥 그 끝을 기다리며 한숨만 쉬고 절망으로 하루를 지냈던 날들은 없으십니까? 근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 이런 묘수, 이런 하나님의 수를 쓰시는지, 이런 바다를 갈라 길을 내실 줄 누가 알았겠냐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수준의 길을 만드시는 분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수준을 뛰어넘고 우리의 차원을 뛰어넘는 그런 길을 만드시는 하나님을 신뢰해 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신앙의 성숙이며 믿음의 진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도 내 수준, 내 차원의 기도로 하나님 역사를 제한해서는 안 돼요. 우리는 내 수준, 내 차원으로 뭔가를 그림 그려놓고 하나님이 내 계획을 지지하는 것이 기도의 응답이라고 생각하지만, 여러분, 내 차원, 내 수준은 너무 핫발이라 너무 차원이 낮고 수준이 낮아서 하나님이 들어주실 수 없을 정도의 처참한 수준일 때가 있어요. 그럼 하나님께서 그것을 거절하신 것이 사랑이고요, 그 기도를 거부하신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고요, 그 기도를 응답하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참된 사랑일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수준은 이 많은 사람들이 탈 만한 배를 만들어 주시던가, 아니면 지연병이 몰려오던가, 아니면 갑자기 애굽의 철병과 다 꼬꾸라지던가, 뭐 이런 초라한 수준의 생각만 하겠지만, 여러분, 하나님 바다를 갈라 마른 땅처럼 그냥 편하게 도로처럼 길을 건너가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의 문제가 아무리 복잡하고 너무 절망적이라고 그 문제가 풀어가는 과정이 막 그만큼 복잡하지 않아도 될 때가 있어요. 어떤 때는 하나님께서 그냥 너무 단박에 풀으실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어찌 보면 그 하나님 우리는 경험하고 있는 줄도 몰라요. 도저히 인간의 수로는 답이 안 났던 문제를 그냥 단 한 방에 너무 간단하게 해결해 버리신 우리 하나님. 할렐루야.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에요. Way maker, 길을 만드시고, 미라클 워커, 기적을 행하시고, Promise keeper, 약속을 지키시고, Light in the dark, 여러분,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분, 그분이 내 하나님이니까 우리는 오늘 나와서 피곤해 죽겠는데, 졸려 죽겠는데, 배불러 죽겠는데, 오늘 이 자리에 나와 어떤 미친 사람들은 울산에서 4시간을 달려와 예배하고 미친 사람처럼 기쁨으로 또 4시간을 돌아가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예요. 또 어린 또라이 같은 애들은 어딘지도 모르고 그 뒤를 따라 10명이 또 해벌레 하면서 뱃일을 배우러 간 애들도 있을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불과 두세 달 전만 해도 우린 상상할 수 없었던 일들을 너무 일상으로 경험하며 이 행복을 자연스럽게 누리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뿐만 아니에요.
여러분의 삶도 여러분 자녀의 문제도 지긋지긋하게 풀리지 않는 그 문제들이 이제 기적처럼 보이고 정말 이건 초월적인 인간의 초월적인 한계처럼 느껴졌던 것들을 너무 손쉽게 당연하게 일상처럼 누리게 되는 여러분의 삶이 곧 오게 될 줄. 자, 일부러 아멘 하죠. 나 기분 나쁘니까 억지로 나를 위해서 아멘 하면 안 돼. 진짜 믿으시는 분만 아멘. 여러분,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여러분의 삶에 생각지도 못했던 길을 만들어 주시고 기적을 베푸시려고 오늘 자꾸 우리를 은혜 현장으로 초대하고 말씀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자꾸 기도할 때 내 수준, 내 허접한 차원으로 뭔가 답을 고르려고 하면 그 오답 때문에 더 고통스러워요. 아들이 없어. 조금만 더 나가면 더 소망 없겠어. 그럼 인간의 한계는 뭐냐면 여종이라도 데려다가 여종이라도 취해서 아들을 낳는 거, 이게 허접한 우리들의 수준의 답이에요. 이 오답을 골랐더니 올해 이 오답 때문에 문제가 풀려지는 게 아니라 더 고통스러워졌던 경험들이 있을 거예요. 그럼 정답 아닌 것을 정답처럼 믿으며 살아가면 또 다른 고통과 아픔이 찾아오지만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 하나님 역사를 맛보면 후유증이 없고 부작용이 없는 참된 기쁨과 행복과 자유함과 만족을 누리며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불가능을 가능케 하십니다. 그분의 수준은 우리 수준과 너무 달라서 이사야서 55장 8절 9절의 말씀처럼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마치 하늘이 땅보다 높음처럼 내 생각, 내 길은 너희 생각과 너희 길보다 훨씬 더 높은 곳에 있다. 너희들은 상상도 못할 거야 하시며 오늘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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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를 풀어주세요 기도할 때 하나님은 단호하게 NO! 여러분 그것을 거절하시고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수준으로, 내가 꿈꾸지도 못할 차원으로 더 좋은 것으로, 가장 완전한 것으로, 가장 선한 것으로 우리를 채우시고 인도하신 분임을 믿으시고요. 여러분 적당하게 답처럼 보이는 그 오답으로 만족하지 말고 오늘도 하나님 주실 진짜 답을 기다릴 수 있는 인내가, 그 기도가 저 여러분에게 소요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수준 그 정도 아니라니까. 여러분 오늘 제 옷 이뻐요? 예.
이거 다음 주에 이제 방송에 입고 나갈 옷인데 이런 미리 한번 보여준 거예요. 제가 다른 옷들은 뭐 좋은 명품 브랜드도 자랑을 안 해요. 그런데 이건 뭐 명품도 아닌데 내가 이렇게 오늘 자랑하는 이유는 특별한 옷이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지난주에, 아니 엊그제 우리 울산 물맷돌 학교 졸업식을 제가 참여하고 왔는데, 다음 주는, 다다음 주는 우리 또 대학교 졸업식이라 또 제가 가야 되고, 근데 이제 졸업 대표 기도와 연설이 있어요, 시간이. 그때 졸업자 대표였던 내 제자가 선물해 준 옷이에요. <coughs> 그 친구는 그 가정의 아픈 손가락이에요. 공부를 못해도 너무 못해. 백지은 수준이 아니라 <laughs> 너무 못해. 그 엄마 아빠는 지들도 못했으면서 그 애를 아픈 손가락 취급을 해. 그래도 소망이 있어요. 뭐 완전히 못하진 않아요. 전교에서 꼴찌 6등이에요. 그 뒤로 전교에 5명 더 있대. 반에서가 아니라 전교에서 꼴찌 6등. 그랬더니 갈만한 학교가 부산의 해운대 공고라는 그 학교밖에 없었어요. 입학 전에 임시소집으로 갔더니, 그럼 아직 입학 전이면 중학생 신분이잖아요. 근데 중학생 신분의 예비 입학자들의 절반 이상이 대중교통이 아닌 오토바이를 이용해서 오셨고, 절반 이상이 학교 앞에서 우유를 드시지 않고 담배를 <laughs> 거기서 이 친구가 절망한 거예요. 자기가 처음으로 공부 안 하고 놀았던 것을 처음으로 후회했대요. 탄식하며 저에게 상담을 요청해 왔어요. 목사님 어떡합니까?
너는 어떤 미래, 어떤 꿈이 있냐? 너 이렇게 살아가면 너는 어떻게 살 것 같아? 그랬더니 아마 엄청 싸우면서 서열 싸움 해야 되고 담배를 피냐 안 피냐, 술을 먹냐 안 먹냐, 이걸 3년 내내 어떤 건설적이고 시대적 영웅적 그런 고민과 신앙적 결단이 아니라 겨우 그런 허접한 것들과 싸우면서 3년을 보내 겨우 졸업하면 공장에 들어가 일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자퇴를 하자. 예? 자퇴를 할 것도 없다. 너 입학식을 아직 안 했으니까. 내가 그거보다 훨씬 더 우리 하나님이 너를 존귀하게 쓰실 것 같고 우리 하나님께서 너를 훨씬 더 기대하시는 건 내가 믿는다. 내가 내 목숨을 걸고 네가 지금 그릴 수 있는, 네가 꿈꿀 수 있는 최고의 미래보다 훨씬 더 존귀한 곳을 이끄시는 하나님께 네 인생을 맡기고 싶다. 그래서 그 길로 자퇴하고 와서 우리 집에서 거의 1년을 살았어요. 같이 밥 먹고, 특별히 그 친구는 지 엄마 아빠 닮아서 키가 작아. 그런데 먹는 것도 잘 안 먹어. 아, 지금 첫자가 들어갈 뻔했는데 방송국에서 <laughs> 조금만 조심해달라고 그래서 방송으로 계속 나가니까 뭘 들어, 일단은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일단은 연료를 떼야, 에너지가 들어가야 둘 중 하나의 결과가 아웃풋이 나오는 거예요. 그죠? 일단은 먹여야 돼. 뭐가 들어가야 가능성이 있는 거야. 이렇게 가던 이렇게 가던 일단은 뭐 먹어야 뭔가 소망이 있는 거야. 근데 새모이처럼 찔끔찔끔 먹으면서, 그래서 우리가 1년 동안 같이 우리 집에서 같이 먹고 자고 하면서 백골이가 늘어가는데, 우리 애들은 지 엄마 닮아서 밥을 엄청 먹어요. 애가 막 매일 놀라는 거야. 고기를 거먹고 얘들 밥을 또 볶아 먹는다고요? 아니 밥 볶아 먹고 또 라면을 끓인다고요? 막 이러면서 매일 놀라는 거야. 근데 저도 점점점 같이 먹어가더니 점점점 키가 크고. 사람은 누구를 보고 크느냐에 따라 달라요. 지 아빠 보고 클 때는 애가 비리비리하니 생긴 게 별로더니 자꾸 목사님을 보고 목사님과 함께 있으니까 애가 진짜 거짓말 아니, 웃지 마. 애가 점점점 잘생겨져 가는 거. 나도 놀랐어요.
이건 태교는 내가 들어봤어도 이건 생교예요, 생교. 살아가면서 보니까 얘가 점점 점 잘생겨지는 거야. 그래서 이번에 졸업식을 했는데 이 친구가 성균관대를 들어갔어요. 전문대도 못 갈 아이, 지 아버지 닮아서 김상진. 그런데 하나님께 내어 맡기니까 하나님께서 길을 내시는데 그냥 겨우 고등학교 졸업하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우리 그 위기 속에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수준의 길을 내어버리시더라고요. 그 친구가 여기 와 있어요. 일어나 봐. <laughs> 여러분, 무엇이 불가능해 보이세요? 여러분, 뭐가 절망적이세요? 뭐가 이제 더 이상은 안 될 것 같으세요? 저한테 요청하세요. 제가 제 카톡 사진을 보내드릴게요. <laughs> 저 아이를 보면서 용기를 내고, 저 아이를 보면서 길을 만드신 우리 하나님을 자꾸 더 의지하고 신뢰하고 기대하는 우리 예배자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홍해가 있어요. 지금 여러분에게 배를 타지 않고 이 홍해를 그냥 건너라, 이번 성지순례를 저랑 같이 가면 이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거예요. 여러분, 홍해를 배를 안 타고 그냥 건너라 그러면 건너실 거예요? 저는 이번에 그렇게 건너갔다 왔어요. 또 사이비 교주처럼 쳐다보지 말고. <laughs> 실은 홍해 밑으로 해저 터널이 뚫려 있어서 지금 그냥 차 타고 건너요. 일본 회사가 뚫었어요. 그래서 지금 누구에게도 너 홍해 건너가 그러면 아무도 거부 없이 건너요. 다 믿어요. 아니, 일본 회사도 믿는데, 아니 일본 회사도 할 수 있는 일을 우리 하나님 못 하시겠냐는 거예요. 아니, 일개 일본 회사도 지금은 기술력이 그때는 일본이 최고였는데 지금은 다 우리나라가 최고예요. 지금은 다시 뚫으면 우리나라한테 맡긴대요. 여러분, 우리나라 일개 회사도 현대도 할 수 있는 일을, 일본의 한 기업이 할 수 있는 일을 우리 하나님 못 하시겠어요?
우리 하나님은 홍해를 가르셔서 길을 내시고 여러분 인생의 절망의 홍해를 갈라 마른 땅으로 건너가게 하실 충분한 능력을 갖고 계시는 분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그 절망을 역전시키기 위하여 여러분 그 절망을 축복의 도구로 사용하시고 여러분에게 참된 자유를 주시기 위하여 여러분에게 홍해를 허락하신 분이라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홍해를 만난 것은 복불복 재수 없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실수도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기가 막히게 준비해 놓은 장치라는 거예요. 뭘 위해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축복, 우리의 참된 자유, 역전의 기쁨, 환희를 위하여 하나님께 일부러 만들어 놓은 장치지 하나님의 실수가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 430년 동안 나를 놓아줘야 하는 애굽이 쉽게 우리를 놓아주겠어요? 430년 동안 그 종노릇 했는데 여러분, 애굽이 우리를 그냥 놔주겠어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홍해는 내 무덤이며 내 절망의 한숨의 땅인 줄 알았는데 이 고마운 홍해가 오히려 갈라져 길이 되고 우리를 건너게 한 이후에 그 뒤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나를 지긋지긋하게 놓아주지 않던, 나를 죽어도 못 보낸다고 나를 잡고 늘어지는 그 지긋지긋한 애굽을, 그 병거들을, 바로를 완전히 숨을 시켜 다시는 내 삶에 쫓아오지도 관여하지도 기억나지도 않을 만큼 진짜 자유를 주시기 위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홍해를 주신 거예요. 그 홍해가 있었기에 우리는 과거와 완전히 단절할 수 있어요. 홍해가 있었기에 그 지긋지긋한 내가 종되었던 노예되었던 그 죄와 사망의 유혹으로부터 우리는 오히려 자유할 때가 많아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렇지 않았으면 절대로 애굽은 이스라엘 백성들 안 놔줘요. 여러분 앞에 홍해가 있습니까? 절망적입니까? 여러분, 믿고 선포하셔야 돼요. 홍해, 너는 나의 무덤이 아니라 나의 문제, 나의 상처, 나의 과거, 나의 수치심, 나의 실패, 나의 실수, 나의 죄의 유혹으로부터 나를 건져줄 고마운 존재이며 그 지긋지긋한 바로의 무덤이고 그 지긋지긋한 죄의 무덤이고 그 지긋지긋한 나의 과거의 상처의 무덤이지 절대로 내가 묻힐 곳이 아니다라는 것을 여러분 믿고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개척의 순종과 목회 가운데 찾아오는 수많은 인간적인 두려움이 저에게 있었어요. 20년 넘게 그 처절했던 아픔과 시련들, 그때는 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내가 이렇게 시골 땅에 내려와 생명부재 땅에 내려와 개척하고 이렇게 힘겹게 버티고 있는 나에게 멋진 공급과 도움과, 아니 꽃길은 내가 요구하지 않아도, 뭐 레드카펫은 환호수와 박수 소리는 내가 요청하지 않아도 왜 이런 홍해의 아픔과 날 놓아주지 않는 지긋지긋한 애굽의 철병거의 문제들로 날 아프게 하실까? 하나님 나를 버리셨나? 혹시 내가 갖고 있는 이 길이 잘못된 길인가? 이것이 내 사명이 아닌가? 여기가 내 목회지가 아닌가? 수많은 걱정과 고민과 갈등과 두려움이 나에게 있었다. 하지만 여러분, 시간 지나고 나니 그 고민했던 갈등의 그 모든 요소들, 문제와 아픔, 시련과 절망의 사건들은 지금 저의 목회의 밥줄이 되어 있어요. 제가 전국 팔도 다니며 집회하고 전 세계를 누비며 하나님 말씀 전하고 방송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신 역사를 증거할 때 내 밥벌이가 되어 있다니까. 간증거리가 되어 있고요. 수많은 사람들을 감동시키고 수많은 사람들을 일으키고 절망 가운데 자유케 하는 멋진 목회의 가장 멋진 도구가 되어 있다니까. 그거 없었으면 자기들 나 여기 안 불러. 특별히 저 한 장로님 피켓 들고 반대했을 거야. 하지만 그런, 왜 나한테만 그러냐고 막 그랬다면서요, 장로님들한테. 나한테만 그래. 이유를 알려줄까요? 귀여워서. <laughs> 너무 <laughs> 이 아픔들이, 이 상처들이 그때는 너무너무 속상했어요. 하나님 참 왜 너무하시다고 생각했던 그 절망적인 홍해들이 실은 지금 나를 이렇게 존귀하게, 자유롭게, 당당하게, 사자처럼 마음껏 목회할 수 있는 내 밥줄이 되고 영양분이 되고 강한 용사의 창과 검이 되어 나를 지켜주고 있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하나님의 원칙은, 하나님의 통치의 스타일은 비단 어떤 특별한 한 사람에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여러분 모두의 인생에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제가 당당히 여러분에게 또 목숨 걸고 말씀드리고 약속드립니다. 우리 하나님은 분명히 길을 만드실 거고 기적을 행하실 거고 약속을 지킬 것이며 깜깜한 절망의 어둠 가운데 희망의 빛이 되어 당신을 존귀함으로 이끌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미래를 밝혀주실 것이며 여러분 자녀와 자손들의 미래에 희망을 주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여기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을 찬양하는 거예요. 사막에 강을 내시고 길을 만드시는 내가 너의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 사막 같은 처절함 속에서도 길을 낼 것이고 강을 낼 것이라 약속했던 그분이 약속을 지키시러 지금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약속을 변개치 않으시고 어기지 않으심을 믿고 우리 담대하게 이제 홍해 앞에서, 그 문제 앞에서 쫄지 마시고 나의 과거의 애굽, 더러운 상처, 실패, 침체, 중독, 씻을 수 없는 수치스러운 기억, 그 실수들 이제 다 뒤로 하고 우리 함께 2026년도 이 새로운 한 해 희망을 가지고 우리 홍해를 건넙시다. 하나님의 허락하신 권위의 지팡이를 들고 순종의 팔을 들어 부족한 종 말씀을 선포하고 여러분이 아멘으로 답하며 순종의 길을 따를 때 우리 앞에 모든 홍해는 갈라질지어다, 갈라질지어다. 내 수준의 뻔한 길이 아닌 하나님 만드신 새 길, 그 큰 기적을 경험하려면 우리는 먼저 순종의 발을 내디뎌야 합니다. 길을 보여달라 떼쓰는 자들이 있어요. 여러분, 길을 보여주라 떼쓰는 자들이 있어요. 길을 보여줘야지 갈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런데 그것은 믿음이 아니에요. 솔직히 길을 보여주는데 누가 못 가? 그죠? 안 보이는데 가는 게 믿음이지. 여러분, 그런 쓸데없는 기도 특별히 이번 목요 기도에 와서 하지 마세요. 기도원 와서 억지로 기도원 오라는 거 아니에요. 장로님들 혼자 가는 길 외롭지 않게 같이 가달라고 징징거리는 거 아니에요. 기도 낯선 곳이에요. 난생 처음 가는 곳이에요. 얼마나 낯설고 두렵겠어요. 그거 딱 섰을 때 장로님들 앞에 딱 세팅돼 있어봐. 얼마나 내가 담대하고 만족스럽고 행복하겠어요. 그냥 하는 얘기예요. 부담은 전혀 갖지 마라. 절대로 부담 갖지 마라. 다시 한 번 보면 그만이지 뭐. 오실 거죠? <laughs> 우리 길을 보여달라 떼쓰는 믿음이 아니라 여러분 순종하며 걸어갈 때 차츰 차츰 두려웠던 홍해가 마른 땅이 되어 길이 되는 멋진 역사를 우리 함께, 우리 함께, 우리 함께 누리며 감격하며, 집사님 봤죠? 우리 권사님 봤죠? 목사님 진짜네요. 우리 행복하게 그 길을 건너 우리 춤추며 찬양하는 그 멋진 날, 그 역전의 잔치자리가 우리 꼭 올해 안에 이루어질 줄 믿으시며 우리 다시 한번 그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고 찬양합시다. 할렐루야.